자만 보면 돼. 일자 나이스.
일단 쓰리깡 나이스.
그 무민님이 어디 클랜 클 마셨지? 제가 오해석 가가지고.
무민님 유튜버 아니야?
귀염이요, 귀염이. 고정하고 있을게요. 독사 고정.
네.
실각 존나 잘 꽂네. 이거 오른쪽 볼게요. 나이스.
아니,
길게 패스 패스 패스.
야, 잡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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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이스.
아, 헷갈리게 하지 말아봐.
쇼답 사운드. 쇼답 쇼답 쇼답.
머리결 폭 대기 중.
움직이면.
롱포 깔래요 그냥님?
네, 깔아가는 중.
내가 쇼다포 같이 갈게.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비백, 포기다.
<clears throat> 나도 롱포 깔러 갈게.
내 삼박 멀리 있었다.
인 다 됐어, 발.
삼박 필 필 필 필이야 필. 필 필 기억자 필.
오, 총알!
와
맞다.
아, 잠깐만요. 아, 이게
얘 뽑고 있어.
내 폭 있나?
포기 있어.
몰라요. P20.
포기 있어.
신버전으로 돼 있어가지고 총알이 잘 안 나가네.
왼벽 가까이 있다.
롱포, 롱포, 롱포.
나이스. 온거 다운.
다운.
없어, 온거.
기억자 하나 있다. 아씨.
폭 그대로 있다.
내가 한번 머리 할게. 하나 다운.
나이스.
<clears throat>
아,
온거 다운.
어, 3단.
다운이야.
아, 개죽음, 씹죽음.
정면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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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정면 빠졌어.
네, 포기 있다.
칠각스나? 삼박 빠지고 삼박 빠지고 억각 쪽 몰라?
공 열었다. 들어.
나이스.
나이스.
개손해인데, 고정? 아.
게이득인데요?
닥쳐, 이 10년아.
아 슈팅 꽂았다. 아씨.
오픈할게요.
둘.
라플 찍.
35초.
뒷강.
들어.
점프 사운드.
들어, 둘.
제가 일단 머리 왔다 갔다 찍고 있거든.
내가 찍어줄게 형 그거.
아.
머리 압록에 머리.
머리 하나 있다. 머리 하나 다운.
폭 설대폭.
아, 뽀뽀, 뒷강포.
하나, 얘 압록인데 몰라, 이제.
아, 안 보여, 얘 안 보여. 압록 조심.
높이 있는 거 몰라.
압록 녹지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아래, 오른쪽 위.
오른쪽에 그만 안 됐다. 샷아프.
슈라포, 슈라포, 얘 슈라포, 얘 슈라포.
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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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사야.
없어, 없어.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나이스.
나이스.
박스 빠지고.
갑니다. 이제 3mm 들어갑니다. 아 야! 와 반응 봐.
샷다. 너 투작업인데 이거? 나이스.
따.
나이스.
좋아요. 아, 씨발.
에폭 있으면 하나.
나 말리지 마. 어, 야, 뭐야, 본인이 끊겼어.
와.
빠지는 사운드.
맞았다. 연결 있다, 형.
뭐야, 아니, 정면 안 보여.
와 반응 봐 진짜.
아니, 정면이 없었어.
오픈할게, 오픈할게, 오픈할게.
쳐다본다. 길게 까고 오는 것 같은데?
폭 있으면 하나야. 폭 끝. 엘미.
아, 정면이 없다 나타났어.
심하나.
포크, 포크.
머리 있다.
머리, 나이스.
지른 거 없어.
머릿길, 머릿길.
다시 일미 보고 있어.
필, 필 따길, 필 따길, 머릿길, 필 따길. 나이스.
3박.
빠진 거 없다.
3박.
아, 빠진 거 노렸는데 안 빠지네.
<laughs>
어떻게
아, 안 나가지롱. 안 나가지롱.
오픈해도 돼. 오픈해도 돼.
38을 때렸는데 피가 2가 남네, 씨발.
오픈식이다, 이거.
오픈할게요, 그러면.
제가 슛 볼게.
나 온다.
쇼답, 쇼답.
쇼다 왔었다. 바로 생각할 수도 이러면? 오픈이어가지고.
설컨하면서 폭대기 할게, 우리 머노기.
흑룡캐가 비일이야, 흑룡캐.
아니야, 최애나야.
머리, 머리, 아니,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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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쟤 나가. 빠졌어, 빠졌어. 실각, 실각세, 실각세. 박스 피해래. 실각돌, 실각돌.
나이스.
하나 피치시.
오픈, 오픈. 어, 뭐야, 왔다. 아, 쇼닌.
예, 쇼, 머리 몰라, 머리 몰라, 머리 몰라.
쇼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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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니은자건, 니은자건, 니은자건. 얘 폭도 몰라요. 나이스.
나이스.
아, 개빡광이다.
김대다. 아니, 왜 올라오는데?
어, 머리 녹이 씨발 바로 잡네.
야, 바로 온다고요?
이렇게요?
하나, 둘.
맞은 거 없다.
겹쳤다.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겹쳤 다운이야.
나이스.
쇼다까지 다운, 쇼다, 라플까지, 라플까지 다운.
라플.
정면 클리어였어요.
안 갈게, 그냥. 키를 최대한 안 줄게.
이거 말리게 하자, 그냥.
내가 그냥 겹쳐줄게.
오케이, 있었다.
어.
겹게 없고. 저는 머리 할게요, 그냥 이거.
네.
어, 꼈다, 형.
엇같다.
나이스.
나이스.
붙는 사운드. 길게.
같이 볼게요, 그냥. 뭔가 다운이야.
나이스.
그런 거 없어. 끝.
나 이거 롱폭 하나 깎게, 그냥. 패스 조심해.
고정이랑 따로 볼게요, 이거 그냥. 라플 패스, 라플 패스, 라플 패스 있다.
네, 저 혼자 패스, 패스, 패스.
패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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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필.
나이스.
어우, 좆될 뻔했네.
3mm 한번 갈게. 이거 제가 고정할 때 저 혼자 봐도 되거든요? 괜찮아요. 독이. 제가 교환을 못 할 것 같아서.
아, 길게 하나만 오면은 저 원래 가운데로 옮겨서 같이 봐줘가지고.
정면 둘. 아, 나 반샷.
삥 까드릴까요? 저 삥이긴 한데.
바로, 네, 롱핑 까면 그냥 직구 갈게요.
하나
오케이, 까고 붙을게요.
몇 개 있어요?
나이스.
왼벽, 왼벽, 왼벽 다운, 라플 다운이야.
라플 다운이야,
이거 세리 P70.
라플 다운 이거 따고 가면
이거 세리
라플 다운이다.
되겠다, 이거.
P70. 나 고정, 나 고정, 나 고정. 세리 P70?
이거 머리 안 할 거면 쇼도 올래요, 님? 같이 교환이라도 하자, 엇각에서.
오케이, 오케이.
엇각 노리고 가니까, 엇각 위아래.
세리 P70이야?
왔어, 왔어. 이번엔 길게 와도 뺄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길미 조심.
다운돼.
붙었다. 글자?
이제.
일절? 뺀다.
좀 다운이야.
나이스. 잘 잡았다, 이거.
원다운 왔어.
하나 남았어.
쇼답다.
나 삥 하나 버림.
저다 빙이야.
나이스.
일단 둘, 일단 셋. 이거 세리 반피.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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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쇼딘 라플, 쇼딘 라플, 쇼딘 라플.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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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얘라.
쇼딘 라플, 쇼딘 라플, 쇼딘 라플.
오, 구라샷 뭐야?
나이스.
<laughs>
개빡치겠다.
라플 그냥 녹여버렸네. 나이스요.
나이스.
강하겠는데? 들어오네. 차이 많이 나. 던지겠다.
아, 녹광 한 명만 앉아주실래요?
던지는 거 생각해.
4호도 열고 있는 거 까고 가게.
네, 제가 앉아드릴게요.
영웅이가 열 거 같은데, 4호도.
3mm 클?
4호도 다운이다. 딱 영웅이 죽네.
나이스.
얘가 끝나온다.
쇼.
나이스.
나이스. 모아서 뛰겠습니다.
머리 버닝 조심해봐.
제가 뛸게요. 아, 오케이.
이미 모았어. 왼쪽이 다운. 야, 숫자, 완전 숫자, 완전 숫자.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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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사우도였어.
폭 조심.
사우도였어.
야, 설대로, 설대로. 폭 들었다, 폭 들었다. 고가폭, 고가폭, 고가폭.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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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이스.